효왕조는 옆에 있는 유칼립투스나 자작나무의 섬유소를 추출해 백통들을 만들었었다. 옛날 옛날에 자작나무 숲에 뭐냐 이거 홍수가 났다.
홍수가 났다.
그리고 이 나라에 떠돌던 휴지들은 산사태를 막았다. 휴지 준비! 와! 결국 제일 나이가 많은 자자자작 1888세 8세 할아버지는 어떻게 홍수들을 막을 수 있었냐고 물었다. 저희는 몰래 떠돌아다녔으나 민족수는 많아지고 휴지 안에 모세관 형상을 이용하여 물을 잘 빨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살은 겹겹이 쌓여 있어 물을 보다 잘 흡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자 자자자작 1888세 할아버지는 여기에 나무들이 길을 비켜줄 테니 나무들의 제일 좋은 섬유소를 주겠네. 그리고 왕국을 개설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휴지 왕조는 AD 200년까지 황금기를 누렸다고 합니다.
옛날에 잊혀진 왕국 플라워 왕국에 미남 왕자가 있었는데 왕자하고 결혼하고 싶은 사람은 과학시험을 각오하고 오시오. 시험 기간은 20일부터 25일. 왕 이뻐야 함. 어머, 왕자님이? 5일 동안 마을 노총녀들은 조용했다. 25일 드디어 공주를 뽑는 날. 나 이쁘지? 응, 난 너도. <laughs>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휴지로. 뭐? 휴지? 너 설마 휴지로? 푸하. 뭐 어때? 푸하하하하하. 왕궁 와 신기해. 제발 불러니다 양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실력을 보여주시죠. 휴지에 관한 거라고 소문이 돌던데요. 휴지를 만드는 과정은 나무의 펄프를 꺼내서 물을 넣고 죽처럼 만들어서 섬유소를 잘라 다시 건조시키고 커다란 두루마리 휴지를 만들어서 엠보싱을 하고 자르면 완성. 휴지를 발명한 사람은 조셉 가예티지만 사람들이 관심을 주지 않아서 망하고 세스필러가 구멍을 뚫고 절취선을 만들어서 성공했죠. 그리고 반지름 4cm가 남은 휴지는 4일을 쓸 수 있지만 반지름 2cm가 남은 휴지는 고작 하루밖에 못 씁니다. 속도죠. 더 작아질수록 빨리 사라지거든요. 당첨 끝.
누나 똥 다 쌌어. 망했다. 마스크 착용. 으. 음료 쏟았다. 쓱싹. 근데 어떻게 이렇게 흡수가 잘 돼? 그거는 모세관 현상이야. 작은 관을 타고 올라가는 것을 모세관 현상이라고 해. 휴지는 자작나무에서 섬유소를 추출한 다음에 물과 섞어서 죽처럼 만든 다음에 망에 걸러 휴지가 완성돼. 나는 사용되고 싶어. 나 사용하고 옴 킥. 여기는 화장실. 휴지. 이거 휴지. 이거 휴지. 최악이야. 나는 나무로 만들어졌다. 골. 나는 나무의 펄프로 만들어졌어.
흡수가 잘 되냐고? 나는 사실 여러 층이 쌓여서 만들어졌어. 그 사이에 공기층이 있어서 흡수가 잘 되는 거야. 두루마리의 휴지 가속도. 4cm 남았습니다. 4일 걸렸습니다. 다 쓰는데. 이제 2cm 남았습니다. 오잉? 1일 걸렸습니다. 다 쓰는데. 가속도가
붙네요.
붙네요. 나이처럼.